자, 삼십오 번 보자. 자, 삼십오 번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. 자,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찾아야 되니까 그 전체 흐름을 알아야겠지. 근데 이 문제의 경우 다른 지문과 다른 문제와 비교해서 비교적 어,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첫 번째 줄부터 차례대로 읽다가 조금 이상한 게 있으면 그냥 답으로 고르면 돼. 자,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니까 바로 보자. 자, words. 뭐, 뭐 써 있어? Words like near and far. 자, 가까운, 먼, 이과 가까운, 먼과 같은 요 단어들은 can mean different things. 다른 것을 의미할 수 있대. Depending on where you are. 네가 어디에 있는지 and what you are doing. 네가 뭘 하, 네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네가 뭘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가까운과 먼인과 같은 단어들은 다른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거야. 자, depend는 의존하다라는 뜻인데 자, 전체 대부분의 경우 전치사 on과 같이 쓰여. 어, 그러니까 요러한 네가 어디에 있는지와 네가 뭘 하고 있는지에 의존해서 뭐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지. 근데 의역을 하면 그냥 네가 어디에 있는지, 네가 뭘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가깝고 먼과 같은 요 단어들은 다른 것을 의미할 수 있대. If you you were at a zoo, 네가 만약 동물원에 지금 있고, then you might 아, 네가 만약 동물원에 있을 때, then you might say 너는 말할 수 있대. You are near an animal. 네가 동물에 가깝다고. If you could reach out and touch it through 아, 왜 이렇게 길어? 네가 만약에 자 reach가 뭐 손에 닿다라는 뜻도 있지만 손을 뻗다라는 뜻이 있어. 여기서는 뻗다라고 쓰는 거지. 네가 손을 뻗고 touch it 그거를 만질 수 만질 수 있을 때 어, 너는 그 동물과 가깝다고 말을 할 수 있대. 자, 아니 뒤에까지 해야지. Through가 어, 뭐뭐를 통해서 뭐뭐를 통과해서 통해서. Cage는 우리 어, 우리 위가 아니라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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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아니가 아니 우리가 아니라 저 뭐냐 동물들 가다 놓는 그 철창 같은 거. 그다음 바가 그 기둥 이 봉 같은 거겠지. 그러니까 그, 그 철창의 봉을 통과해서 그거 손을 뻗고 그 동물을 만질 수 있을 때 너는 동물과 가깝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거래. Here the word near. 자, 여기서의 요 near 가까운은 means 의미하는데 an arm's length away. 그 팔 길이 팔 길이 팔 길이 여기서의 가깝다는 거는 팔 길이 정도를 의미한대. 근데 if you are telling someone how to get to your lo- your local shop. 자, 어. 자, 여기서 사형식 문장으로 쓰이고 있는 거야. 자, 누군가에게 이거를 말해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가 간접 간접 목적어고 여기가 직접 목적어라고 볼 수 있겠지. 어, DO. Direct object야. 자, 네가 만약에 누군가에게 그 너의 그 지역 상점에 어떻게 가는지를 말해주고 있을 때 you might say 아 뭐야 you might call it near. 그 상점 여기서 it은 요 local shop이겠지. 그 지역의 상점이 가깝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If it was a five minute walk away. 어, 그 상점이 오 분 동안 걸어갈 그 거리에 있을 때 너는 그 상점이 가깝다고 말을 할 거래.
어, 그렇게 말하고 있지. 봐봐. 여기서는 똑같은 near지만 여기서는 팔 길이고 여기서는 그 걸어서 오 분 거리. 다르잖아. 다르잖아. 요 말을 하고 있는 거야. 요 문장에서. It seems that. 자, seem은 음, 뭐뭐처럼 아, 뭐뭐로 보이다. 뭐뭐로 보이다. 어, 보이다. 그래서 어, it seems that 하면은 뭐 그것처럼 보이는데 뭐 아, 일단 보자. You had better walk to the shop. 너는 그 상점까지 걸어가는 게 더 나은 것처럼 보인다. 이런 식으로 seems는 이런 식으로 쓰여. To improve your health. 자, improve가 향상시키다, 뭐 개선시키다잖아. 그래서 정리해서 보면은 너는 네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 그 상점까지 거, 걸어가는 게 좋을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하고 있지. 자, 여기서는 그 near, 그 가깝다는 그 말의 상대적인 개념, 그러니까 뭐, 뭐라, 뭐라 해야 되나? 그 가깝다는 말에 상대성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네 건강을 위해서 걷는 게 더 낫다고 그러잖아. 그러니까 요 문장이 주제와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 되겠지. 자, 요게 답이야. 자, 아무튼 어, 네가 그 지역 네 어, 누군가한테 그 지역 그 상점의 거리 그거 어떻게 가는지 그거를 말해주고 있는 그 상황에서 now the word near means, 야, 여기서의 그 가깝다는 거는 의미한대. much longer than an arm's length away. 자, 여기서의 가까운 거는 이 팔 길이보다 훨씬 더 긴 거를 의미한다고. Words like near, far, small, big, hot and cold. 자, 요런 뭐 가깝다, 멀다, 작다, 크다, 뜨겁다, 차갑다. 요 모든 것은 의미한대. Mean different things to different people at different times. 자, 다른 사람들에게 아, 다른 다른 시간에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것들을 의미한다고. 이런 가까운, 먼, 작은, 큰, 뜨거운, 차가운 같은 요 단어들은 다른 시간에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것들을 의미한다고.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상황에 따라서 어, 그 나타나는 게 다르다고. 뭐라 그래야 되나? 내가 엄청나게 배고플 때는 이 밥, 그러니까 밥이 똑같은 양이 있을 때, 자, 요, 요만큼 주먹밥이 여기 있다고. 주먹밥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자. 내가 엄청나게 배부를 때는 이 주먹밥이 배부를 때는 작아 보, 아니, 커 보일 수도 있잖아. 배부를 때 먹기 싫으니까. 근데 엄청나게 배, 삼 일 동안 굶었어. 그럴 때는 이 주먹밥이 엄청 작아 보일 수 있잖아. 자, 그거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. 요, 요 지문에서는. 됐지? 고생 많았어. 주말 잘 쉬고, 안녕. 월요일에 보자.